수도교회 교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여기 또 말씀 전하러 오게 되어서 너무 반갑고 또 영광입니다. 제가 오늘 수도교회 초대를 받고 무슨 말씀을 전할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어 제가 한 번만 오고 이제 오늘로 더 이상 오지 않을 수도 혹시 있어서 아 정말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뭘까를 이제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뭘까? 아, 제가 또 이제 성경, 구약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이어서 교인은 어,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말씀 따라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의 기본이 아닐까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어, 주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무엇일까 이 문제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 말씀대로 산다, 말씀을 따라 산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저는 이제 대학교에서 이렇게 그 구약 성경을 가르치는데 솔직히 어떨 때는 <laughs> 세상이 이렇게 과학기술이 이렇게 발전하고 이러다 보니까 나만 용 잡는 기술을 가르치는 사람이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아, 제가 또 이제 교회에서 부목사 생활을 굉장히 오래 했거든요. 어, 이렇게 또 젊은 학생들이 이렇게 죽는 경우, 또 우리 대학교에, 대학 안에서도 학생들이 죽을 때 제가 이제 교목이어서 어, 장례를 또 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 있을 때 <clears throat> 이게 도대체 하나님 뜻이 어디에 있느냐, 이게 뭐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게 무슨 의미냐, 이런 거를 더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어떨 때는 제가 이렇게 목사가 되고 말씀을 가르치는 게 업인데도 <laughs> 아, 정말 다 간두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아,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또 구약 성경을 가르치면서 계속 살아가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두 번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예전에 그 서강대학교가 가톨릭 학교인데 거기에 이제 구약 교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일, 뭐 한 몇 년을 제가 이제 히브리어를 가르치라 그래서 이제 옆에 학교고 해서 갔습니다. 근데 이제 어느 학기에 딱 갔는데 <laughs> 수업 시간에 굉장히 나이 드신 분이 한 분 딱 계시는 거예요. 히브리어 수업 시간인데. 그래서 그걸 딱 보는 순간에 제가 아, 대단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든 게 아니라 아, 이번 학기 망했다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막 솔직히 들었습니다. 이제 뭐 구약 개론이나 뭐 오경이나 이런 수업도 아니고 히브리어 수업은 뭐 여러분 다 뭐 금방 생각하시듯이 단어도 외워야 되고 히브리어 동사가 이제 우리말 같지 않아서 꼬리 변화가 막 엄청나게 많이 되거든요. 그걸 막 외우라고 시키고 이래야 되는데 나중에 이제 끝나고 난데 저희 죄송하지만 어르신 몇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그랬더니 제가 올해 칠십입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와, 진짜 망했다 이 생각이 들면서 이분한테 어떻게 저기 단어 시험 매 시간 보고 다, 동사 변화 어, 못 외운다고 뭐 혼내고 뭐 이럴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어르신이 저한테 아, 선생님 저랑 식사 한번 하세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 김영란법이에요 뭐 이렇게 대답을 못해서 어 그래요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이제 식사를 같이 한번 했습니다. 식사를 하면서 이제 이 어르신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자기 아들이 여기 서강대에 다니고 자기는 가톨릭 신자고 그래서 이제 서강대에 돈을 좀 이제 기부금도 냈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이제 자기가 이렇게 뭐 돈도 벌 만큼 벌어봤고 어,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살았는데 마지막 인생 이제 좀 정리해야 될 시점이 되니까 자기가 안 한 게 뭐고 못하는 게 뭔가를 생각해 보니 가톨릭 교회를 자기가 오래 다녔는데 왔다 갔다만 하고 하나님 말씀을 정말 칠십이 되도록 제대로 공부해 본 적이 없다. 그래서 자기가 이제 정말 히브리어부터 새롭게 배워서 공부 좀 성경 말씀 좀 제대로 배워볼 테니 선생님 날 좀 도와주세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밥도 사는 거 아닙니까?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기부금 입학하시더니 밥까지 사시고 막 제가 이렇게 농담을 막 이제 서로 주고받고 했는데 놀랍게도 이분이 정말 히브리어를 너무나 열심히 해서 그 반에서 일 등을 했을 뿐만 아니라 졸업도 하고 심지어 석사 논문도 쓰시고 아마존에 출판도 하셨어요. 제가 그거를 보고 와, 세상에 정말 어, 진짜 이걸 뭔가 이제 책임감을 갖고 가르쳐야겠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누군가에게는 성경 말씀이 나는 용잡는 기술이라고 생각했지만 누군가에게는 인생의 마지막 숙제를 해야 되는 거구나라는 거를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제 한 가지 계기는 저희 아버지가 췌장암으로 이제 돌아가셨어요. 근데 이제 돌아가실 때 이제 그 병원에서 아, 세 달 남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니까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이제 어디 경기도 저기 남쪽에 이제 방을 하나 얻으셔갖고 가셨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아버지가 전화가 저한테 하면서 이 목사, 내가 저기 장로를 삼십 년 했는데 그리고 교회도 내가 건축도 해봤는데 하나님이 이런 거 가지고 나를 천국에 오라고 할 것 같지는 않다 이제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생각해 보니까 장로도 삼십 년 했는데 그때 장로 되기 위해서 성경 시험도 봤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솔직히 좀 백도 썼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laughs> 정말로 성경을 이제 마지막이 돼서 세 달밖에 안 남았다 그래서 급해가지고 막, 막 열심히 읽었더니 아, 하나님 말씀이 이런 말씀도 있는지 자기 몰랐다. 아, 세 달만 더 살면, 이제 여섯 달만 살면은 어떻게 좀 빨리 속독을 해서 이게 원래 다 인생 저기 다 원래 초치기로 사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저한테 학교에서 학생들 구약 가르치고 교회에서 저기 구약 가르치고 할 때 좀 잘 가르치고 안 하는 사람이 있으면 좀 혼도 내고 이러면서 가르쳐라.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 그 서강대 어르신이나 저희 아버지를 이제 보면서 제가 생각한 게, 누군가에게는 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이 인생의 그 마지막을 정리할 때 그 꼭 해야 되는 정말 인생 과업이구나라는 것을 제가 더 절실히 깨닫고, 나는 때로 이제 믿음이 약해서 저는 막 쓰러지고 학생들이 뭐 사고를 당하고 죽고 이제 이런 거를 볼 때, 아, 뭐 이런 거 다 관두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에게는 이것이 너무나 소중한 인생의 숙제라는 것을 다시금 생각하고 쓰러질 때마다 어, 다시 일어나고 말씀을 가르쳐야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개신교의 창시자인 마틴 루터가 오직 성경으로만이라는 말씀을 했는데요. 제가 이제 이렇게 정말 우리 신앙인들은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어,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이제 우리 그 성경 본문의 말씀을 잠깐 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은요, 어떨 때 이렇게 기록이 된 거냐면은 바벨론에 이제 포로로 끌려갔어요. 바벨론이라는 게 어디냐면은 지금의 이라크 남쪽이에요. 그래서 이제 미군들이 그 이라크 침략을 할 때도 그 이라크 남쪽에 그 옛날 아브라함의 고향인 그곳에다가 이제 이렇게 그 페르시아 만에다가 정박을 하면서 이라크 공격을 하게 되죠. 거기가 바벨론이에요. 거기까지 끌려갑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이사야 사십 장은 바벨론에 끌려간 사람들이 마지막 사십, 이제 칠십 년의 마지막 때가 됐어요. 그랬더니 칠십 년을 살고 보니까 어느새 자기가 자기 할아버지 뭐 이렇게 끌려왔을 때는 바벨론이라는 나라에서 자기네들을 끌고 왔는데 칠십 년을 살다 보니 손주, 증손주 때가 되니까 나라가 바뀌었어요. 페르시아가 된 겁니다. 이제 페르시아는 어디냐면은 지금 이제 지도를 펴고 보시면 이라크 옆에 이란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이라크가 어마어마 큽니다. 이제 이라크가 이번에는 지금 이란이 이제 이라크, 지금의 그 바벨론, 우리 성경에 있는 그 바벨론을 침략을 한 거예요. 그래서 칠십 년을 살다 보니까 주인이 바뀌었어요. 바벨론 시대에 끌려왔는데 페르시아 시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이제 이 페르시아 시대로 바뀌는 이 그 시대가 전환되는 상황에서 이사야 사십 장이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이제 그 이 사람들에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사십 장 일 절에 그 유명한 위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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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바벨론 포로지에 살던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오늘 저처럼 어려운 일을 당하며 믿음이 없어지고 막 다 관두고 싶고 이런 괴로운 상황을 이 사람들은 이미 이거 제가 겪는 거에 뭐 천 배 이상의 괴로움을 이미 겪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우리나라는 하나님도 알지 못하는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 가지고 이곳에 끌려와서 나라를 잃고 성전을 잃고 남의 땅에서 마르둑을 섬기는 이 나라에서 칠십 년을 살게 하시냐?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게 무엇이냐? 우리가 잘못 믿은 거 아니냐? 마르둑이 더 센 거 아니야? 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가 더 약한 거 아니야? 우리가 이제 헛믿은 거 아니야? 칠십 년 살아보니 이봐 이제 또 페르시아가 나오잖아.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칠십, 어, 이사야 사십 장의 말씀에 이 얘기를 하게 됩니다. 예언자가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너희 믿음이 약한 이스라엘의 이, 이 포로로 끌려온 자들아, 너희들은 지금 왜 남의 땅에 끌려와서 살게 되었느냐? 이것은, 어, 하나님이 약하거나 마르둑, 마르둑보다 못해서 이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이곳에 끌려온 것은 너희들이 너희들의 죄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읽은, 읽은 말씀에 보면 노역의 때가 끝나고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너희가 여기에 온 것은 죄 때문에 끌려와서 노역을 해야 되고 이제사 칠십 년이 지나니까 너희의 죄악이 사함을 받았다. 그래서 너희들이 여기에 보면 너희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다. 그래서 너희들이 여기에 끌려온 것은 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여기에 온 것은 너희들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그곳에 끌려간 사람들은 다들 부자였고 왕족이었고 귀족들이 끌려갔습니다. 근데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이제 살면서 너희들이 정말 이제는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내가 여기 왜 끌려왔느냐, 끌려온 게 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 우리가 이곳에 산다는 것은 무엇이냐. 그럴 때 예언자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은 여, 너희들 봐라. 바벨론 앞에는 앗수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그것도 이라크입니다. 북쪽 이라크예요. 그 유명했던 앗수르라는 나라도 사라지지 않았느냐. 여러분 이제 이 앗수르가 얼마나 위대한 나라면요, 제가 이제 다시 못 올까 봐 말씀드립니다. <laughs> 제가 구약 교수로서. <laughs> 여러분 그 대영 제국의 그 대영 박물관에서요, 아시리아 전을 따로 할 정도로 아시리아가 위대한 그 나라입니다. 우리 성경에 앗수르라고 나오는. 그래서 그 아이에스라는 그 이슬람 그 아주 그 극우주의자들이 앗수르 문명을 전부 다 다 막 자기네 이슬람만 믿어야 된다 그러면서 그 앗수르 제국이 남겨있는 세계 문화유산을 다 막 다이너마이트로 폭파시키는 게 나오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예언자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은 그 위대한 앗수르가 어디 갔냐? 없어졌어요. 그 너희들을 끌고 왔던 바벨론이 어디 갔느냐? 없어졌어요.
이제는 더 센 페르시아가 등장했어요. 너희들 얘네를 무서워하니? 얘네도 언젠가는 사라진다. 그리고 정말 사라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그러면서 오늘 읽은 말씀에 이제 마지막 절에 나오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그래서 영원한 것은 영원한 제국이 아니고 제국은 영원할 수가 없고 어, 정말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도 이제 제가 나이가 오십이 넘어가니까 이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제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친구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laughs> 돌아가시고 선생님들도 한 분 한 분 자꾸 자꾸 돌아가셔요. 어, 그래서 하, 정말 부모님도 돌아가시고 선생님도 돌아가시고 아, 이제 좀 있으면 내 차례겠구나 막 이런 생각도 들면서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고 어, 결국에는 남는 것은 뭐 친구들이나 뭐 나의 또 자녀나 뭐 이제 뭐 통해서 나에 대한 평판만 남겠구나. 뭐 좋게 얘기하면 추억이 남겠구나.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제가 무슨 역사에 남을 사람도 아니고 우리가 뭐 역사에 남는 세종대왕인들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뭘 그렇게 잘 압니까? 그 모든 추억이나 평판이나 기억은 결국에는 희미해진다는 거예요. 아무리 위대한 사람도. 우리 같은 사람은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러면 결국에는 정말 영원한 것은 우리가 남겨놓는, 우리 아버지가 저를 통해 남겨놓은 신앙의 유산, 그리고 우리 교회가 우리 또 후손들에게 남기는 신앙의 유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옛날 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순간에 페르시아가 등장할 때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던지신 하나님의 말씀처럼 제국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는 것을 너희들은 알아라. 이것이 본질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본질, 그것을 우리가 정말 믿는다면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이 어떻게 사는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말씀대로 산다. 그러면 일단 말씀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잠시 생각해 보면 말씀은 성경이에요. 그러면 성경에 나와 있는 거를 그대로 다 따라 살면은 말씀대로 사는 걸까? 근데 우리가 잠시 쉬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에 보면은 먹지 말라는 음식이 나오고 먹으라는 음식이 나옵니다. 그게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는 전부 먹지 말라는 거예요. 오징어, 고등어, 뭐 새우, 돼지고기, 가재 뭐 이런 건 자주 못 먹는 거지만 어쨌든 이거 다 못 먹는 음식입니다. 먹으라고 하는 거는 양, 염소, 소 뭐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면 한번 물어봅시다. 레위기 십일 장에 나오는 먹지 말라는 거 안 먹으면 말씀대로 사는 겁니까? 그리고 지금 돼지고기 드시는 뭐 장로님, 권사님, 돼지고기 드시니까 성경 말씀대로 안 사는 겁니까? 그래서 여러분, 성경 말씀대로 산다라는 것은 오, 정말 문자 그대로 한 글자 한 글자에 매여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본능적으로 알게 됩니다. 막 시간은 지나가지만 제가 한 가지 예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 몰몬교라는 게 있어요. 얘네들의 그 정식 명칭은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 길어서 좀 적어왔습니다. 이게 천팔백삼십 년에 만들어졌는데 이 교회 그 창시자인 조셉 스미스는 부인이 사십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그 미국의 유타에 자기네들이 마치 뭐 핍박받는 사람들처럼 유타에 모여 살면서 일부 다처제를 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몰몬교는 아내를 네 명을 두는 것을 합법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몰몬교한테 물어봤어요. 너희들이 왜 마누라를 네 명이나 두느냐? 이게 어떻게 합법이 될 수 있느냐? 그랬더니 이분들이 하는 말이 성경책 안 봅니까? 야곱이 부인이 몇 명입니까? 네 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성, 성경의 말씀대로 산다는 거는 문자를 읽으면서 나도 야곱처럼 산다. 모세도 부인이 두 명이네. 아브라함도 둘이네. 아, 기본 둘 정도는 해야지 말씀대로 사는 거다. 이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본질적으로, 본능적으로 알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그 정말 그러면 말씀대로 산다. 그러면 뭘까? 네, 여러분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 말씀대로 살고 싶으면요, 성경 말씀을 일단 읽어야 됩니다. <laughs> 읽어야 뭐 말씀대로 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반드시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연초에 뭐 성경, 어우 죄송합니다. 성경 읽기 표 같은 거를 보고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뭐 어떤 분은 또, 아, 저기 밥도 세 끼 먹으니까 성경도 세 장은 읽어야지 그러시면서 하십니다. 그런 분들은 아주 우수한 교인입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좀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 여기 조금 제가 이렇게 얼굴들을 뵈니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러신 분들은 성경을 하루에 한 장 읽거나 세 장 읽거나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스무 장 읽어라 이 소리가 아닙니다. 어떻게 읽으셔야 되냐면, 창세기는 일 장부터 십일 장의 창조 이야기부터 십일 장이 바벨탑 이야기예요. 그러면 아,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세상의 그 처음을 얘기하는 거구나. 십이 장부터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요셉 이야기가 오십 장까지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아, 창세기는 기본적으로 일 장부터 십일 장이 우주에 대한 이야기고 십이 장부터가 우리 인간에 대한 이야기구나. 이런 감을 갖고 열한 장을 하루에 읽든지 교회 오셔갖고 그냥 한꺼번에 읽든지 아유 시간이 내일 이사도 가고 삼 일 동안 나눠서 읽든지 머릿속에 열한 장을 어쨌든 한 단위로 읽어야 된다는 것을 머릿속에 두시라는 거예요. 그거는 본인의 시간이, 나는 정말 오늘은 너무 시간이 많아. 그러면 열한 장을 한꺼번에 한 자리에서도 읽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지 못해요. 그러면 마음속에 어쨌든 나는 이번 주에는 열한 장을 읽어야 돼. 이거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출애굽기를 예를 들겠어요. 일 장부터 십구 장에 모세 이야기부터 탈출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십 장에 가면 십계명부터 이제 막 율법 얘기가 나와요. 성막 얘기 나와요. 그럼 사십 장이 끝나요. 그러면 일 장부터 십구 장을 일단 탈출할 때까지 이야기로 생각하고 읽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성경을 읽으셔야 돼요. 근데 이제 성경을 이제 읽다 보면은 이야기를 다시 돌아가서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 장에 야곱이 부인을 네 명 선택하는 장면이 딱 나옵니다. 오늘의 말씀 이러면서 읽으면서 부인이 네 명이네. 어우. 그렇지만 우리가 본능적으로 압니다. 나는 부인을 네 명을 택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여러분 성경을 계속 읽으면 레위기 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 이 얘기가 나옵니다. 너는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너의 아내를 질투하게 하지 말지니라. 성경 안에서도요, 창세기에서는 자매를 부인으로 선택할 수 있지만 레위기에 가면은 이미 자매를 부인으로 선택하지 말라고 나와요. 그래서 몰몬교한테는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왜 창세기만 니네들 성경이냐? 레위기는 니네들 성경이 아니냐? 그래서 성, 이 우리가 본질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은 본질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본질은 무엇입니까? 야곱이 자기 그 아내를 자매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레아와 라헬을 하고 레아와 라헬의 종, 여종인 실바와 또 빌하를 네 명을 선택을 해요. 그래서 아들도 보고 딸도 봅니다. 본질은 몰몬교처럼 네 명을 선택하라, 자매를 선택하라, 이 얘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정말 본질을 생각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요. 하나님 말씀의 본질이 뭐지? 내가 도대체 이 책을 왜 읽고 있지? 이 부분을 왜 읽고 있지? 그랬을 때 이 본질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족장도, 성경의 족보가 나오는 이분도 가정생활을 하기가 매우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믿음의 그 족장도 얼마나 힘들었냐면 이분이 나중에는 야곱이 요셉 때문에 이집트로 이민을 가는 거죠. 거기에 갔을 때 바로를 만납니다. 그랬더니 이집트 왕 바로가 물어요. 요, 이 야곱에게 너 나이가 몇 살이니? 그랬더니 그 유명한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인데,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이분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백삼십 년 살았는데 내가 정말 하나님의 그 선택을 받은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내 인생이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본질은 우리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은 모두가 평탄한 삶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험악한 세월을 보낸다는 것입니다. 이 험악한 인생 길에서 내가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붙잡고 가는 백삼십 년의 세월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성경 말씀을 오늘 읽었을 때 어, 뭐 이거 하지 말라 그러네, 이거 하라 그러네, 이런 문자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또 읽어서 이 말씀이 나에게 전하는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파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교인으로 살아가면서 가장 기본이 돼야 되는 것이 무엇일까를 고민하면서 말씀대로 산다는 것의 의미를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성경 읽으십시오. 성경 읽으실 때에 어, 문자 하지 말라는 거, 하라는 거, 어, 그런 것만 좋은 거는 예를 들면 뭐 많잖아요. 성령의 열매를 맺어라. 이런 거는 하셔야 됩니다. 본능적으로 아는 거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어, 이거 좀 이상한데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본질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그 본질을 따질 때 가장 쉬운 것은 뭐냐면요, 세월에 따라서, 사회에 따라서, 문화에 따라서 변할 수 있는 것은 본질이 아닙니다. 아내를 네 명을 선택하는 거, 이런 거는 문화예요. 일부 다처제 하는 거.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도 일부 다처제였어요. 우리나라가 일부 다처제를 못하게 한 거는 박정희 시대의 천구백육십 년대입니다. 그래서 공무원들 처첩금지법이 있었어요. 근데 육십 년 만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지금은 처첩을 거느리면 아주 나쁜 놈이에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읽을 때에 변하는 거, 변할 수 있는 거, 사회에 따라서, 시간에 따라서, 문화에 따라서 변할 수 있는 것은 본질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 읽으실 때에 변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이 무엇일까? 그 본질을 찾아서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그 은혜를 누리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오늘 주님 주시는 말씀을 보며 세상 살면서 저희가 부질없는 것, 변하는 것에 마음을 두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며 매일 읽으며 말씀의 본질을 붙들고 생각하며 그 뜻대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곳에 모인 수도교회 교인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게 하시고 말씀 따라 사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